50대 이후 꼭 챙겨야 할 필수 건강검진 5가지 항목. 먼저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 50대 넘어서니까 몸이 예전 같지 않으시죠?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건강관리 방법들은 50대 이후 꼭 챙겨야 할 필수 항목들이에요. 첫 번째, 혈압 체크하세요. 140 넘으면 고혈압인데 증상이 없어서 모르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아요. 집에서라도 주기적으로 재보시고 관리하셔야 합니다. 두 번째, 혈당 관리 중요해요. 공복 혈당 100 넘으면 당뇨 전 단계인데 식습관만 바꿔도 충분히 개선 가능해요. 단 음식 줄이고 식사 후 30분 걷기만 해도 혈당이 많이 떨어져요. 세 번째, 관절 건강 챙기세요. 무릎이 아프기 시작하면 계단 오르내리기 힘들어져요. 하루 30분 가벼운 스트레칭과 산책으로 관절을 지켜주세요. 네 번째, 뇌 건강도 중요합니다. 기억력이 떨어지는 것 같다면 치매 검사를 받아보시고 독서나 새로운 취미 활동으로 뇌를 자극해주세요. 마지막으로 정기검진 꼭 받으세요. 2년에 한 번씩 종합검진 받으시고 이상 있으면 바로 치료하시는 게 최고예요.